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여기 무궁화가 폈어요. 작년에 제가 삽목해서 꽃핀 모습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이 무궁화 나무는 무늬종, 잎이 무늬종이라서 제가 한 가지 꺾어서 삽목을 했는데 잎의 무늬는 아무것도 없고요. 이 꽃이 이런 꽃으로 제가 안 봤거든요. 헛꽃으로 봤는데 겹꽃이 피었어요. 예쁘죠? 지금 이 꽃봉오리가요 엄청 많이 달렸어요. 키는 한 30cm 정도 자랐거든요. 근데 화분에서 키우다가 저희 손자가 무궁화에 꽂혔다고 그래서 여기 길 지나다니는 길 옆에다 이렇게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꽃봉오리도 맺히고 이렇게 꽃도 폈습니다. 요 앞에 요 사철나무는 얘가 무슨 사철나무인지 모르겠어요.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자막으로 달아드릴게요. 요 옆에 보세요. 원추리가 또 이렇게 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다알리아 보세요. 조각같이 피는 아주 예쁜, 이름을 모르니까 어느 분이 조각같이 너무 예쁘다고 작년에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이제 조각같이 피는 다알리아라고 <laughs> 이름 지었어요. 뿌리가 하나가 다 심고 나서 땅에 떨어져 있길래 여기다 이제 변기 뒤에 물 고여 있는 그 변기통 있죠. 그거예요. 거기다 흙 채워서 초롱꽃 이렇게 심었고요. 라푼클로이테스? 이름 또 생각 안 나요. 예, 초롱이거든요. 이렇게 초롱 옆에다가 그냥 묻어놨어요. 그랬더니 얘가 아주 잘 큽니다. 이쪽 키 미니종답지 않게 이렇게 나무가 너무 크는데요. 참 얼굴이 똘망똘망하니 똘똘하게 생겼어요, 다알리아가. 구독자님이 씨앗을 보내줘 가지고 뿌린 금꽁의 다리 엄청 많죠? 내년에는 이쪽에 금꽁의 다리 군락지를 만들려고 이렇게 포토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가을이면 이식할 거예요. 유럽 제라늄을 애플 블라썸이거든요. 땅에다 심었는데 꽃이 많이 폈었어요. 근데 잦은 비가 오니까 꽃도 이렇게 미운 모습으로 돼 있고, 또 여기도 또 한 품종이 있거든요.
엄마 선물했던 그 제라 제가 이렇게 가져와서 키우고 있고요. 여기 아이보리 백합이 날이 이제 세 송이 남았네요. 다 치고. 이 주위를 제가 맴돌 때마다 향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여기 초롱이, 두 번째 꽃피는 초롱이
정말.
예쁩니다. 자주 초롱 옆에서 이렇게 조금만 올려다 보면 벨벳 해바라기가 폈어요. 이 벨벳 해바라기가 키가 상당히 크고요. 곁가지에서도 꽃봉오리를 많이 올려줍니다. 한꺼번에 다 피면 정말 예쁘겠지만 이렇게 또 시간차를 두고 피겠죠. 꽃봉오리가 잎장마다 순이 나와서 이렇게 맺혔어요. 또 이 옆에도 벨벳 해바라기가 저렇게 많이 키가 커서 저쪽에도 폈어요. 이렇게 또 옆에는 폼폼 다알리아, 폼폼 다알리아도 많이 폈죠. 이제 조금 비가 뜸하니까 어마어마하게 펴요. 자주, 키 큰 자주, 꽃도 크고 키도 큰 자주 다알리아 이렇게 컸습니다. 2m도 넘는 것 같아요. 키가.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꽃들이잖아요. 아침에 나와서 산책 갔다 와서 이렇게 꽃을 둘러보면 너무 예쁘죠. 폼폼이, 노랑이, 또 이런 색상 많이 없어졌어요. 많이 없어져서 종류가 다양하지를 않아요. 이 아이도 폼폼인데 저 키 크는 거 보세요. 또 이쪽에는 빨간 겹이에요. 빨간 겹인데요. 폼폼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안녕하세요.
그래서 노랑 겹 한참 많이 펴주더니 많은 비를 맞고 조금 힘들어 했어요. 그러더니 요즘 또 며칠 비 안 오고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고 있습니다. 이소토마.
이쪽 솔채는 아직 꽃봉오리도 올려주지를 않네요. 이름표는 미니 솔채라고 제가 써서 놨는데 이렇게 포기는 많이 잘 크고 있어요. 배수가 잘 돼야 될 텐데 이 화분에 심은 거라. 하긴 지금 저희 집 환경이 화분이 더 안전한데요. 저 땅이 토질이 안 좋아 가지고 꽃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너무 예쁜 일본 조팝이에요. 요즘 피기 시작하네요. 핀지는 한참 돼서 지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지금 막 피어나는 애들도 있고. 일본 조팝들이 꽃이 너무 좀 일찍 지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 아쉬워요. 모스버베나가 이렇게 키 큰 나무 사이에서 키우면은 괜찮아요. 키가 낮으면서 꽃은 가을까지 피워주는 모스버베나거든요. 보라색도 있고요. 자주보라. 여기는 분홍색도 있고요. 분홍색이 이렇게 비만 안 오면 꽃이 많이 필 텐데 이렇게 꽃봉오리가 지금 이제 막 나오는 중이에요. 분홍색과 자주보라. 저희 집에는 피버휴가 아직 꽃이 안 폈어요. 너무 환경이 얘네들한테 안 좋은가 봐요. 작년에 심었던 그 자리에 심은 것이 가버렸어요. 두더지가 뿌리를 자꾸 건드려 놓으니까 갔고, 이쪽 밖에다가 제가 심어 놓은 나무는 아직 이렇게 잘 크고는 있는데 꽃은 안 피고 있어요. 피버휴 얼른 꽃 폈으면 좋겠어요. 여기 접시꽃 좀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색상의 접시꽃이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제 색을 또 잡는데요. 살짝 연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잘 하는 거예요. 예쁘죠? 탄지꽃이에요. 허브과죠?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쁘게 커서 펴서 지금 얘네들은 동글동글 요게 다 핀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고 이러한 탄지꽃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도 또 예쁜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청주메주였습니다.